이번 시간에는 Yarn plugin을 활용해서 디자인 시스템과 logging이라고 하는 서로 다른 주제를 토스에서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토스에서는 수많은 사용자와 서비스로부터 들어오는 방대한 양의 로그를 처리하고 있어요. 사용자가 어떤 화면을 열었는지, 사용자가 어떤 요소를 보고 있는지를 로그로 남기고요. 사용자가 화면 내에서 무엇을 눌렀는지, 그리고 누른 결과로 어떤 화면이 띄워졌는지 등등에 대해서도 다시 로그를 남기게 됩니다. 이러한 로그는 단순히 개발 단계뿐만 아니라 데이터 분석, 나아가서는 비즈니스 결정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에러 감지, 씨에스 원인 파악 등은 물론 funnel 간의 전환율을 측정하거나 광고의 노출 대비 클릭 등 수를 파악하는 등 여러 가지 제품의 로그를 통해서 저희의 성과를 측정하고 있고요. 이렇게 분석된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해당 서비스의 방향성이나 비즈니스 전체적인 결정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토스에서는 이런 로그를 만들기 위해서 자주 사용되는 로그의 형태를 모아 표준화된 형태로 로그를 관리하고 있었는데요. iOS, 안드로이드, 웹에서 각각 화면을 띄우고 구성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 스크린과 impression 등으로 로그의 어떤 형태만 표준화해 둔 상태고, 실제로 어느 영역에서 로그를 남기는지, 어느 클릭에 로그를 남기는지 등등에 대해서는 각 서비스의 silo에서 직접 정의를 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이 만드는 모든 화면, 사용자에게 노출되는 배너, 씨티에이 하나하나마다 서비스 개발자와 이제 데이터 분석가분이 함께 로그를 처음 정의하고 어느 부분이 남아야 하는지, 어떻게 묶어야 되는지 등을 직접 정하고 추가한 뒤 확인해 왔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예상하실 수 있듯 서비스의 기능이 많아지고 복잡해지면서 개발하는 시간도 길어지고 커뮤니케이션 과정에서 데이터 분석가와 데, 개발자가 서로 다르게 이해하는 경우도 존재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로그를 자동화하려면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어, 다행히 토스팀에서는 디자인, 로그 정의, 개발 전체에 사용되는 통일된 언어를 한 가지 가지고 있었어요. 바로 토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통일된 디자인 시스템 라이브러리인 티디에스인데요. 티디에스 component를 이용하면 저희가 어떤, 어떤 유아이 요소를 말하고 있는지 디자이너와 개발자, 데이터 분석가분이 모두 이해할 수 있었고, 티디에스 component는 플랫폼에 관계없이 똑같이 표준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플랫폼 간의 차이를 고려하지 않아도 저희가 일관적으로 로그를 남길 수 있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저희는 티디에스 component들을 중심으로 로그를 자동화해 보는 것을 시도하게 되었어요. 티디에스와 로그 시스템을 연동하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시도해본 방법은 예상하셨을지도 모르겠지만은 티디에스 라이브러리 자체에 로그 시스템과 연계하는 코드를 추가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개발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았고요. 기존 티디에스를 사용하고 있던 서비스 입장에서도 큰 노력 없이 새로운 로그 포맷을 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그러나 웹 TDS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토스에서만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가-, 토스증권, 토스뱅크와 같은 많은 계열사와 함께 사용하고 있는데요. 계열사별로 로그의 형태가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TDS 코드와 로그 코드를 단순하게 통합하는 것이 어려웠고요. 이에 더해 토스팀 밖에 있는 협력사 등의 TDS 등을 배포하게 될 경우에는 logging 관련 코드가 함께 배포된다는 이슈 역시 존재했습니다. 디자인 시스템과 로그의 수정사항이 합쳐지면서 발생하는 문제도 있었는데요. TDS 라이브러리가 logging에 관련된 코드를 포함하게 되면은 logging 관련 수정사항을 반영하기 위해서 TDS 전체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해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로그 관련 수정사항을 반영하기 위해서는 component의 디자인 변경사항들까지 함께 대응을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음으로 고안하게 된 방법은 React에서 자주 쓰는 패턴 중 하나인 higher order component와 같은 형태로 TDS component를 한번 감싸서 props 내용을 바탕으로 로그를 남기는 방식이었어요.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with logging이라고 하는 logging 관련 로직을 담아두는 에이치오씨를 만들고 이 HOC 안에 여러 가지 TDS component를 감싸 제공하는 식으로 변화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에이치오씨를 통해 TDS component와 logging을 독립적으로 두고 배포를 할 수 있게 되었지만 logging laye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사용하던 TDS 대신에 logging 에이치오씨가 적용된 component를 사용할 수 있도록 코드를 변경해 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서비스 내 코드는 물론이고요. 라이브러리 그리고 티디에스를 바탕으로 한 많은 토스팀 공용 패키지들의 코드까지 모두 수정해야 하는데요. logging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코드 수정이 필요하게 되고요. logging 패키지를 사용해야 하는데 TDS 패키지를 사용하거나 반대로 로, TDS 패키지를 사용해야 하는데 logging 패키지를 사용하는 경우를 잡아내는 것 역시 문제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서비스 코드에서만 사용했다면 저희가 기계적으로 변경해서 접근할 수 있었겠지만 토스팀 같은 경우는 라이브러리들의 다양한 버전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꺼번에 코드를 바꾸는 것이 다소 어려움이 있었어요. 정리를 해보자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던 요구사항은 기존과 동일한 형태로 코드를 작성을 하면서도 티디에스하고 logging이 독립적으로 배포가 가능하도록 함과 동시에 디자인 시스템과 logging은 이제 통합해야 한다는 문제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요걸 위해서 접근한 방법은 기존의 TDS component를 사용하던 코드를 중간에 가로채서 logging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하도록 바꿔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티디에스를 사용하는 기존 서비스의 코드를 유지하면서 티디에스를 가져올 때 에이치오씨가 적용된 logging component를 사용하도록 변경해 줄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은 티디에스와 동일한 사용 경험을 유지하면서도 logging 에이치오씨가 항상 적용되도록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가로채기와 같은 그 방식을 구현하는 데는 많은 방법이 있지만은 저희가 처음 적용한 방법은 의존성 트리 자체에서 서비스가 TDS 라이브러리 대신에 logging 라이브러리를 직접 바라보도록 수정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기존 티디에스를 사용하는 곳에서는 TDS component를 동일한 API, 동일한 이름으로 가져올 수 있으면서도 이전에 만들었던 with logging과 같은 에이치오씨를 중간에 제공함으로써 투명하게 logging layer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Yarn Berry의 플러그인 기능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계신 엔피엠이나 피엔피엠에 비해 M, Yarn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도 한데요. Yarn은 패키지 매니저 전체가 여러 개의 plugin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Yarn 자체에서 구현된 기능 자체도 모두 plugin을 통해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init, add, remove 같은 부분부터 엔피엠으로부터 패키지를 받아오는 부분, 엔피엠에서 최신 버전을 확인하는 부분 등등이 모두 각각의 plugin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따라서 Yarn plugin을 통해 패키지에 필요한 동작을 적절히 삽입해 주려면은 먼저 다른 plugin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는 yarn install의 출력 결과물을 통해서 조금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스크린샷을 함께 보시면은 설치 과정이 세 가지로 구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nstall 과정에서 남는 정보는 많지 않다 보니까 resolution, fetch, link 등에서 어떤 작업을 하는지까지는 잘 알기 어려운데요. 하지만 yarn add, inst, yarn add lodash와 같이 임의의 의존성을 하나 추가해보면 흥미로운 사실 몇 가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달라진 점은 이제 resolution step에서 새롭게 설치된 패키지명이 표시된다는 점입니다. 이거는 새로운 의존성에 대한 resolution, 즉 패키지를 찾는 과정이 한번 추가되었으리라 유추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fetch step에서 패키지가 프로젝트에 추가되었다라고 하는 메시지와 함께 패키지의 사이즈가 함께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이런 관찰을 바탕으로 Yarn이 설치를 할 때 크게 세 개의 과정을 통해 설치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은 먼저 resolution step에서 버전의 범위나 GitHub repo 등등의 출처를 받은 뒤 이를 하나의 고유 버전을 가리키는 아이디로 변환을 하고요. 이렇게 받아온 아이디를 바탕으로 fetch step이라고 하는 곳에서 외부에서 필요한 의존성들을 저희가 받아오게 된 뒤 마지막으로 link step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다운로드해온 의존성들을 애플리케이션에서 직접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작업을 합니다. 예를 들어 node modules 폴더를 사용하시는 환경에서는 폴더 내에 다운로드해온 패키지 파일들을 복사하는 작업이 여기서 일어나고요. PnP 환경이라면 PnP regist manifest 안에 각각의 패키지 위치들을 기입하는 형태로 동작하게 되어요. 좀 더 알기 쉽게 React를 예시로 가져왔는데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React 패키지를 설치할 때 package json의 명시 package json의 이제 React 이름과 십팔 점 영 점 영 caret과 같은 형태로 버전 범위를 지정하게 되죠. 저희가 이렇게 버전 범위와 패키지 이름을 가지고 설치가 시작되게 되는데 Yarn은 resolution step에서 npm registry를 한번 조회해서 이 십팔 점 영 점 영 버전에 맞는 법, 범위에 부합하는 가장 최신 버전을 선택해 주게 되고요. 이렇게 확정된 버전을 fetch step에서 다운로드, npm registry를 통해 다운로드를 하게 된 뒤 link step에서 이렇게 패키지들을 연결하게 됩니다. Yarn에서는 여기서 이제 caret 십팔 점 영 점 영과 같은 버전의 범위를 descriptor, 그리고 이렇게 주어진 버전 범위로부터 확정된 버전을 locator라고 부르게 됩니다. 저희가 앞에서 이야기한 가로채기 형태를 이제 이 구조에서 구현하려면은 패키, TDS 패키지를 찾는 과정 중 하나를 바꿔줘야 해요. 이 과정은 Yarn의 설치 과정 중 resolution step에 해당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의 동작을 바꾸는 plugin을 작성할 수 있으면 티디에스를 resolution 할 때 TDS 패키지를 바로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logging 패키지를 먼저 찾아가게 할 수 있고 그 logging 패키지가 다시 티디에스를 바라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전에 잠시 둘러본 Yarn의 설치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자면 이런 형태로 나타내어 볼 수 있는데요. 각, 상, 각 상태별로 이제, 이제 plugin에서 descriptor, locator 등을 처리할 수 있는지를 먼저 물어보게 되고요. 처리할 수 있다고 plugin이 응답을 주는 경우에는 해당 plugin에 관련된 처리를 위임하게 됩니다. 엔피엠이 처리할 수 있는 버전 범위를 넣으면 npm plugin이 응답을 하게 되고요. Git 프로토콜을 사용하게 되면 Git plugin이 응답하게 되는 방식이에요. Yarn의 npm plugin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원하는 니즈에 맞게 TDS 버전을 직접 넣을 수 있도록 descriptor를 수정해주고 logging 관련 코드를 담아주는 패키지를 대신에 resolution 할 수 있도록 수정해주게 되면은 저희가 이전에 말했던 것과 같이 TDS 버전과 logging의 버전을 독립적으로 다루면서도 TDS 사용자에 항상 logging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사용법으로 자세히 살펴보자면은 저희는 Yarn plugin을 통해 동작을 구현했기 때문에 package json의 기존의 npm 버전 대신 logging으로 사용, 시작하는 특수한 버전 범위를 넣어줄 수 있게 됩니다. 이 버전 범위 안에는 TDS 버전과 logging 라이브러리의 버전을 모두 쓸 수 있어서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서 TDS 버전과 logging 라이브러리의 버전을 독립적으로 올릴 수 있게 되어요. 이렇게 변경한 뒤에는 yarn install만 한번 실행해주면 사용을 위한 준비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서비스에서는 이제 티디에스가 Yarn plugin을 통해 logging 라이브러리 교체되었기 때문에 기존과 똑같은 코드에서 logging 버튼과 같은 요소를 가져와도 티디에스를 통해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logging 라이브러리에 logging이 적용된 component를 적용받게 됩니다. 따라서 기존에 개발한 페이지 아니면은 신규 개발하는 페이지에 관계없이 모두 새로운 logging 표준에 맞춰서 logging을 이로, 이 자동으로 남도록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토스에서 Yarn plugin을 바탕으로 디자인 시스템과 logging 시스템을 어떻게 연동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개발, 서비스 개발자의 생산성과 서비스 quality를 높이는 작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Frontend Platform Chat 팀으로 커피 chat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